Hey guys, how you guys all doing out there? This is your host, 대건 as alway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오늘 하루도 알차게 잘들 시작하고 계시죠? 또 이렇게 하루 마무리 하시면서 강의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요. Thank you anyway. 고맙습니다. 하고 이제 여러분 좀 더 이제 전대건의 영어한문장 강의를 좀 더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댓글 같은 거 남겨주시는 분들께 아무래도 좀 감사 인사 같은 것도 좀 전하고 하는 게 도리인 것 같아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갑시다. 이제 유튜브에서 파이어니어 심님 굉장히 또 열심히 참여해 주시죠. 또 최근 강의에 또 이렇게 댓글 남겨주셔서 고맙습니다. 상처 남았다 하는데 좀 빨리 없어 뭐야 더마틱스 울트라 그거 바르면 좀 낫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우리 블로그에 백금민님이랑 또 놀프님, 그 다음에 칼제비님, 그리고 곰님, 그리고 에헨님까지 다들 댓글 남겨주셔서 고맙습니다. Let me just say thank you to all of you guys who left comments on YouTube and on my blog. Thank you so much. I appreciate it. 열심히 앞으로도 열심히 해주시고요. You guys have to keep up the good work. And then let's just begin today's lesson. 오늘 수업 한번 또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공감 같은 것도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또 참 감사드립니다. 좀 더 이렇게 우리의 커뮤니티를 좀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전대건의 영어문장이 한번 되어보자고요. 하여튼 열심히 해서 또 기회가 되면은 또 이렇게 특강도 해보고 말만 하는 전대건의 영어문장이 아닌 실천하는 우리 전대건의 영어문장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아이디어 같은 거, 의견 같은 거 있으시면은 같이 좀 이렇게 소통하면서 할 수 있는 것들 있으시면은 그것도 댓글로 얼마든지 남겨주시면 제가 다 읽어보니까 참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편 여러분 뭐를 준비했냐면 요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뭘 할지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첫 번째 후보군은 그거 뭐로 내 발에 굳은 살 없는 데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좀 오늘은 별론 것 같고 다음에 할 수 있도록 하고 maybe we'll cover this later. 오늘 거는 그겁니다. 야, 우리 장 보러 가야겠다 정도 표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I'm not quite sure if we covered this already or not, but even if we did it, it's worth covering again. 한 번 더 배울 가치가 있으니까 지난번에 했었었어도 한번 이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야, 우리 장 보러 가야겠다. 딱 이렇게 you check your fridge and then you find out that there's nothing to eat in it. 먹는 게 없는 건 이제 발견한 거죠. 이렇게 한번 영어로 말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야야야, 우리 장 보러 가야겠다. 영어로는요. We need to go grocery shopping. We need to go grocery shopping. We need to go grocery shopping. <coughs> Once again, we need to go grocery shopping. 정도의 표현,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핵심이 되는 부분은 일단은 장 보러 가다라는 표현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장 같은 거, 특히 음식물 같은 거 <clears throat> 먹고 하는 거를 grocery라고 할 수 있어요. Grocery가 되거든요. 요거를 말 그대로 그러니까 이거 쇼핑하러 가는 거 있긴 해. grocery shopping이 될 거고, 요거 하러 가다라고 할 때 이쁜 동사 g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go grocery shopping 하게 되면은 장 보러 가다라는 표현이 될 것 같거든요. 아시겠죠? 요 자체를 한 덩어리로 챙겨 놓자고요. 근데 요렇게 해야 될 필요가 있는 부분이다라고 지금 우리가 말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we need to라는 부분이 앞에 딱 갖다 붙고 있습니다. 우리 we Need to do something이겠죠. 말 그대로 우리 필요해 뭐 하는 것이 to go grocery shopping. 말 그대로 장 보러 가는 게 필요하다. 굳이 한번 직역을 해봤고요. 단어 배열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자 요로만 자연스럽게 붙으면서 we need to go grocery shopping. We need to go grocery shopping. 우리말로 하면 어떤 뉘앙스다? 우리 장 보러 가야겠다. 우리 장 보러 가야 된다 정도 표현이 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발음 정도 한번 제가 하는 거 듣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Need to가 need to 이렇게 붙습니다. Need to. 그리고 go grocery 하지 마시고 go grocery shopping. 유념하시면서 repeat after me, please. 자, 잘 들어보세요. We need to go grocery shopping. Once again, 듣고 따라하세요. We need to go grocery shopping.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Awesome, everyone. 이렇게 하시라겠죠? 딱 이렇게 한다면 hey, there's nothing to eat in the fridge. There's nothing to eat in the fridge. 뭐 even in the cupboard. 찬장에도 그렇고 냉장고 안에 먹을 게 한 개도 없다. I think we need to go grocery shopping. 우리 장 보러 가야겠는데 이렇게 얼마든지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를 자연스럽게 응용하려면은 뭐 해볼까요? 생각이 안 납니다. <laughs> 일단 여기까지 오늘 강의 그리고 팟캐스트 맹글어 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아무쪼록 뭐 귀 지금 잘 치료받고 있습니다. 잘 치료받고 있고 옆에 타박상도 다 치료받고 있는데 뭐 그거 이외에도 뭐 아프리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알 겁니다. 또 제가 좀 집에 우환이 좀 있어서 그러고 있는데요. 아무쪼록 뭐 좋은 일이 아니니까 뭐 이렇게 더 언급은 안 하도록 할 거고요. 아프리카 여러분 방송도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매일 밤 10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TV에서 검색어 열풍 치시면은 제 아이디죠. 열풍 치시면은 10시 넘어서 오시면은 보실 수 있겠네. 그것도 참고해 주시고 또 다음 강의 에피소드에서 여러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We need to go grocery shopping. You guys need to subscribe, okay? 이거 subscribe to this channel. 채널 이렇게 구독하기 해주시고 and you guys need to leave comments, leave any comments. 코멘트도 남겨주시고 and you guys need to click the likes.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I'll see you guys all in the next episode. Take care in the meantime. 수고하셨습니다. Bye bye.